자카르타에서 반둥을 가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과인은 밴을 이용하기로 했다네. 이런 밴을 타고 아주 쾌적하게 반둥을 갈 수 있지. 이제 좀 차 같은 차를 타고 가는구나. 이렇게 물하고 과자도 준다네. 물, 과자. 반둥에 가는 길에 이렇게 휴게실도 들린다. 휴게실에 들리는데 그냥 편하게 막 담배도 피는구나. 인도네시아 사람들 요리를 잘하는 거 아니었나? 물을 이렇게 맞추다니, 컵라면을. 어허, 결국 수상시장까지 가는 길이 꽤 험난하구나. 반둥 시내에서 약 한 시간을 달려 도착했다네. 여기서 이 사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수상시장이 나온다네. 아마도 이 마크가 수상시장으로 가는 입구인 것 같군. 그럼 한번 따라서 들어가 보도록 하지. 길을 따라서 한 오 분 정도 직진하니까 시장이 나오는구나. 인도네시아의 수상시장에 가면 음료도 있고 음식도 있고 입장료도 있고, 이 티켓을 내면 음료수로 바꿔주긴 한다는구나. 음료수가 한 잔에 무려 인도네시아의 물가로 이천 원이나 하긴 하지만 말이야. 그래도 꿋꿋이 들어가 보겠네. 아, thank you. 아까 산 티켓을 여기서 이렇게 음료로 바꿔준다네. 입구 들어오자마자 한번 전경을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의 전경을 볼 수 있네. 뭔가 굉장히 평화로워 보이지. 열심히 사진을 찍고 계시는구만. 상시장이 뭐 아주 평화롭구나. 아직까지는 장사를 하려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말이야. 그래, 한번 들어가서 먹거리도 사서 먹어보고 좀 둘러보겠네. 함께 그럼 같이 가보실까나. 이렇게 군데군데 쉴 수 있는 곳도 굉장히 많고, 이렇게 기념품도 풀고 팔고 말이지. 이렇게 쾌적한 화장실도 있다네. 과인도 한번 이용해 봐야겠군. 상당히 쾌적한 편이군. 전체적인 수상시장의 전경은 이런 느낌이라네. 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구나. 아니, 이곳 사람들이 아주 친절한 게 고인 사는 곳을 물어보니 이렇게 직접 나이가 지긋하신 할아버지께서 과인을 이끌어 주시는구나. 그럼 한번 따라가서 사볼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바로 이곳이 코인을 파는 곳이라고 하는구나. 그럼 사보도록 하겠네. 코인과 물고기 밥을 샀다네. 이 집에서 뭔가 맛집의 포스가 느껴지는구나. 그리고 이 집은 손님이 굉장히 많은 것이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뭔가 느낌이 입에 넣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 느낌이구나. 그리고 여기 길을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수상에서 먹거리들을 많이 팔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네. 어느덧 점심때가 다가오니 배가 많이 고프구나. 무엇을 먹을지 조금 더 신중하게 지켜보고 결정하도록 하겠네. 엄청 뿌려댔는데 단 한 마리의 물고기도 오지 않는구나. 아하, 이 남은 밥은 과인이 먹어야 할 것이야. 앙, 앙, 앙. 이거 사기당한 거 아닌가? 이 무색깔을 보니 어허, 너무 똥물인데. 물고기가 단 한 마리 살지 않는 건 아닌가 혹시. 십 분이 경과했는데 물고기는 구경도 못했네. 이 점을 참고해서 물고기 밥은 사지 않도록 하게나. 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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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의 물고기가 나타났네. 조선에서도 많이 보던 잉어 아닌가 저것은. 어허허, 무척 잘 먹는구나. 잉어의 먹방을 보고 있으니 과인도 배가 고파지는구나. 이제 슬슬 과인도 배를 좀 채우러 가야겠네. 가평 수상시장의 상평통보로 지금 바로 이 메뉴를 주문했다네. 즉석에서 바로 조리를 해주는데 뭔가 느낌이 굉장히 있구만. 역시 인도네시아 음식에는 이 매콤한 것을 추가해주는 게 필수라고 할 수 있지. 자, 이제 한층 더 맛있어졌으니 먹어보도록 할까. 음, 소는 참 쫄깃쫄깃한 것이 아주 식감이 좋구나. 음, 미식의 나라답게 보통 맛이 아니구나. 얇은 잡채같이 생긴 것이 참으로 오묘한 맛을 내는구나. 이제 후식을 먹어보도록 하지. Me one original, one original. 이것도 역시 이렇게 즉석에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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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주는구나. 물론 이렇게 만들 준비는 어느 정도 해놓고 말이야. Come on, thank you.
아니, 밑에 설탕 덩어리가 가라앉아 있는데 그걸 빨아먹으니까 너무너무너무 달구나. 음, 그래, 이 맛이야. 반둥의 수상시장에는 수상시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공원 같은 느낌이 있어. 백성들이 모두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올 수 있다네. 이렇게 공원들을 산책하면서 바람도 쐬고 말이지. 이렇게 작은 놀이공원도 있어서 아기들이 참 좋아하겠구나. 날 보면서 왜 이렇게 웃는 것이냐. 과인의 얼굴에 뭐라도 묻었단 말이냐. 양들의 공원도 있구나. 아, 어허, 무엄마도다. 여기는 수산시장이 아니고 거의 동물원이구나. 이렇게 더러운 물에도 저렇게 평온하게 살아갈 수 있다니. 아니, 이제 보니 초등학생, 중학생들의 소풍 장소로 인기 만점인 곳이었구나. 일단 이곳에서 느낀 점은 일단 달라붙는 사람들이 없어서 참으로 좋구나. 조선인이라고 호구 잡으려고 막 달려들어가지고 팔아먹으려는 사람이 없어서 그 점이 일단 굉장히 마음에 드는구나. 동남아 여행에서 그 점이 싫었던 사람들은 이곳을 한번 꼭 방문해 볼 수 있도록 하게나.